안녕하세요, 버퉁입니다. 지금 서호주에서 가장 맛있다는 아이스크림 시몬스 아이스크림을 시켜서 먹고 있는데요. 제가 여기 <clears throat> 호주 와가지고 아이스크림을, 아이스크림이 여긴 싸거든요, 한국보다. 그래서 아이스크림 진짜 우리나라에서 아이스크림 맛에 대해 저보다 잘하는 사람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아이스크림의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데, 이 아이스크림이, 이 시몬스 아이스크림이 전 세계에서 손에 꼽는 아이스크림이래요. 그래서 꼭 먹어보고 싶어서 사서 먹었는데, 여러분들이 먹어봤던 뭐 유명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랑 벤앤제리 아이스크림이랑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저는 이거를 초코 맛이랑 코코넛 맛을 시켰어요. 벤앤제리는 일단 처음에 너무 다 too much야. 벤앤제리는 그냥 완전 미국인 햄버거처럼 그냥 다 때려 박으면 맛있겠지. 음, 속에 있는 그런 쿠키나 뭐 초코 덩어리 뭐 그런 덩어리들 그냥 우, 우겨 넣으면 맛있겠지 싶은데 전혀 아니었어요. 진짜 맛이 없었고 너무 달기만 하고 맛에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 전혀 없었어요. 좀 우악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이 시몬스 아이스크림은 코코넛 맛이 진짜 괜찮았어. 코코넛 과육이 잘게 씹히는 것도 좋았고, 그 코코넛 향을 인위적으로 확 느끼게 하지 않, 않고, 그러니까 입에 넣었을 때 그 코코넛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좋았어요. 그게 좀 고급스럽게 느껴졌어. 코코넛 맛 아이스크림을 거의 마, 많이 먹어보진 않았는데 여기가 일 등 일단 코코넛 맛은. 그리고 초코 맛을 비교하자면 하겐다즈랑 완전히 반대의 성향 아이스크림이거든요. 하겐다즈는 굉장히 중후한 무게감을 갖고 있잖아. 그러면서 고급스럽고 되게 젤라또 같은 느낌이에요. 근데 이, 이 초코맛도 굉장히 맛있는데 이건 굉장히 좀 무겁지 않고 가벼우면서도 그 맛에 그 입에 넣고 나서 좀 중간부터 나오는 그 초코 향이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맛? 음, 이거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. 근데 이거 맛있네요, 진짜.